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오늘은 주일이에요. 주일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 이렇게 기쁘고 아름다운 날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좋으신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모아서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네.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네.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우리 친구들이 한 주간을 잘 지내고 이렇게 아름다운 주일 우리가 정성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를 주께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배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 욕심대로 자기 하고 싶은 일들을 하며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을 함께 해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배우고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길을 우리 모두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예배를 받아주길 소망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함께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5장 말씀이에요. 사무엘상 15장 22절과 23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어디쯤 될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 성경책 중에 9번째 책이네요. 자, 성경책을 준비한 친구들은 성경책을 함께 읽고, 준비를 못한 친구들은 목사님 읽어주는 성경 말씀을 잘 들어보도록 하세요. 그러나 사무엘이 말했습니다. 여호와를 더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이겠소? 태워드리는 제물인 번제물과 그 밖의 제사요? 아니면 순종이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제사보다 낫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을 바치는 것보다 낫소. 순종하지 않는 것은 점장의 속임수만큼 나쁘고 교만한 고집은 우상을 섬기는 것만큼 나쁘오. 당신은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않았소. 그러므로 이제 여호와께서 당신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실 것이요. 자, 지난주 우리는 기도의 사람 사무엘에 대해서 배웠어요. 사무엘은 전쟁을 하는데 무엇을 이겼어요? 기도를 통해서 이겼어요. 백성들을 모으고 함께 기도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대신 싸우셔서 이스라엘에 큰 승리를 안겨주었어요. 그러면서 사무엘은 나는 무엇을 쉬는 죄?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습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나는 날마다 늘 기도하겠습니다. 그렇게 결심을 했던 거죠. 이렇게 사무엘이 잘 인도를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의 평화가 평화스러운 나날이 계속됐는데 백성들은 거기서 욕심을 더 내는 거예요. 사무엘님, 우리에게도 왕을 주세요. 어? 왕? 왕 대신 사사들이 있는데? 아, 사사들 말고요. 딴 나라는 왕이 있으니까 좀 강한 나라가 돼서 이렇게 전쟁도 잘하는데 우리는 왕이 없으니까 맨날 약하게 당하기만 하잖아요. 우리도 왕을 내려주세요. 왕을 세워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물론 지금 시대에는 왕이 없지만은 옛날에는 왕이 다스린 나라들만이 강력한 힘을 가질 수가 있어서 전쟁에서 크게 이길 수가 있었어요.
이스라엘도 강력한 왕이 세워져가지고 강한 나라가 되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런데 진짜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을까요? 아니에요. 이스라엘에 왕이 계셨어요. 그분이 누구예요? 그 왕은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계셨어요. 다스리시는 왕이었던 거예요. 인간의 왕들하고 비교할 수 없고 엄청나게 위대한 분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꾸 그것을 까먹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인간 왕을 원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이렇게 한탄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를 버려서 더 이상 내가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려 하는구나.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저들의 요구대로 왕을 세워주도록 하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왕을 세우도록 허락하셨어요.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왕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키 크고 잘생기고 힘이 세고 또 용감하고 지혜로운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이 왕이 되면은 참 좋겠죠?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저 베냐민 지파에 사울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사울은 굉장히 키도 크고 좋은 가문에서 부잣집에 살았고요. 굉장히 용감했어요. 그리고 아버지의 말씀 순종 잘하는 아주 착한 그런 아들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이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서, 기름 어떻게 붓냐면은 양의 뿔이 있거든요. 양의 뿔에다가 기름을 채운 다음에 기름을 머리에다 부어가지고 왕으로 삼는 거예요. 사울의 머리에다가 기름을 부어서 왕을 세워 주었어요. 자, 이제 사울이 왕이 되었으니까, 아주 멋진 사람이 왕이 되었으니까 이스라엘이 평화가 찾아왔을까요? 예, 사실 처음에는 평화가 찾아왔어요. 사울은 싸서 나가서 싸우기만 하면 늘 승리를 얻었어요. 굉장히 똑똑하고 용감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이 사울왕에게 명령을 내리셨어요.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가까이 있는 이스라엘을 아주 괴롭혔던 악한 민족이 있었어요. 거기는 아말렉이라고 하는 그러한 민족이에요. 아말렉 민족은 굉장히 악한 민족이고 굉장히 무서운 그런 민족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사울왕에게 명령을 내렸어요. 아말렉을 진멸하라. 진멸이 굉장히 어려운 말이지. 진멸은 무슨 뜻이냐면은 모두 없애라는 거예요. 몇 명만? 아니, 모두. 여기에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모든 가축과 짐승까지 다 없애서 너무나도 악한 아말렉에게 큰 벌을 내리라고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명령을 내리신 거예요. 자, 전쟁이 나갔어요. 사울이 이겼을까요? 졌을까요? 이겼어요.
가지고 큰 소리로 많은 아말렉 병사들을 다 죽였어요. 가축들도 다 죽이는 줄 알았는데 죽인 가축도 있지만은 살려둔 가축도 있어요. 병사들도 다 죽인 줄 알았는데 아말렉의 왕은 또 포로로 잡았어요. 진멸한 거예요? 안 한 거예요? 진멸을 하지 못했어요. 이 전쟁터에, 승리를 한 전쟁터에 사무엘이 찾아왔어요. 사울왕이요, 전쟁을 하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아, 하나님 명령에도 잘 순종했습니까? 아, 그럼요! 저희는 아말렉을 다 진멸했습니다. 하는데 그때 사무엘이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매, 매. 무슨 소리 이게? 양의 소리, 소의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니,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다 죽이긴 했는데, 하나님께 우리가 그 좋은 양이나 좋은 소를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좋은 양들하고 좋은 소들은 좀 남겨놨습니다. 아니, 무슨 소리요? 하나님께서는 다 진멸하라고 했는데 당신 생각대로 마음대로 이렇게 살기로 하다니 이거는 악한 짓입니다. 아유, 제가 딴짓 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한 것도 아니라 하니까요. 사울이 말했어요. 사울 왕이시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이 제사보다 훨씬 더 귀한 거입니다. 순종하지 않는 것은 매우 악한 일이에요. 당신은 지금 순종하지 않았어요. 순종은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많이 실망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당신을 왕으로 세우지 않고 다른 사람을 왕으로 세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버렸어요. 사무엘은 사울이 죽이지 않은 이 아말렉의 왕을 죽이고 굉장히 슬퍼했어요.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제사를 드리려고 이렇게 양들을 살려두다니, 아말렉 왕을 살려두다니, 이거 너무너무 속상한 일이야. 어떻게 왕이 저렇게 변했을까? 예전에는 겸손하고 하나님 말씀 순종 잘했었는데 하면서 굉장히 안타까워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아, 너무 슬퍼하지 마라. 사울을 대신해서 다른 사람을 왕을 세울 것이다. 다른 사람? 그 다른 사람 누구일까요? 그 이야기는 다음 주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왕을 버리셨어요. 왜 버렸어요? 사울은 용감하고 훌륭한 왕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대로 순종했던 그러한 악한 일을 저지르고 말았던 거예요. 순종은 내 생각대로 이렇게 하면 더 좋겠지? 이렇게 저렇게 하면 더 좋겠지? 이건 순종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아니, 엄마가 얘들아 가서 슈퍼 가서 두부 사와라 그랬는데 두부를 사러 가서 와, 이 오뎅 더 맛있게 생겼네? 오뎅을 사가면 엄마가 더 기뻐하겠지? 이러면 순종이에요? 아니에요? 이건 순종이 아니에요. 엄마가 두부를 사오라고 했으면 두부를 사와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가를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하는 거예요. 지식도 중요해요. 성품도 중요해요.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도 중요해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 뜻하신 대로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대로 이스라엘에 새로운 왕이 세워졌습니다. 그 왕은 키 크고 잘생기고 부자고 용감하고 씩씩한 그런 왕이었어요. 하지만 그가 전쟁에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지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전쟁에서 소나 양이나 말들을 살려두었다가 하나님께 큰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순종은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거지요. 우리 친구들이 순종을 잘 배워서 하나님께 옆에 순종할 수 있도록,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힘이 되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